커리는 말보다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입니다. 저의 이번 배팅 결과 이천육백오십 배당 당첨 내역입니다. 저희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적중과 함께 삶의 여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적중하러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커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적이고 지킬수록 승률이 높아지는 배팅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축구와 농구 이 두 가지의 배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관심이 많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포츠이니만큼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찾고 관심 있는 게 축구 배팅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축구 배팅 노하우 분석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리스크를 최소화시킵니다. 축구 승무패 배팅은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배팅 테이블보다 비교적 높은 배당을 부여합니다. 대중적인 승무패 배팅이기에 축구 배팅류 중 가장 인기가 좋지만 고배당일수록 리스크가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유명한 토토의 명언 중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고배당에 욕심 부리지 마라입니다. 승무패 배팅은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꾸준하게 승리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을 꾸준하게 올리려면 핸디로 접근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유럽 대항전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그가 아닌 특히 유로파는 역배를 할 게 아니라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유럽 대항전은 리그와 달리 꾸준한 대결을 하는 팀들이 아니며 각자의 리그에서 상위권 팀들을 모아 경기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스쿼드 전력의 차이가 한쪽이 높아 보이더라도 리스크가 높을 수가 있습니다. 유로파를 보면 열 배 이상의 팀들이 승리하는 일들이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차라리 역배팀의 단골로 한 팀씩 걸어서 경기를 즐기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따로 정보 분석표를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축구는 과학입니다. 기본적인 공식과 보편적 법칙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정보를 토대로 분석을 진행하여 기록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수 구성이나 포메이션은 물론 팀 스타일과 팀들 간의 상대 전적으로 역대 전적, 최근 전적, 그리고 핵심 선수의 부상이나 경고 누적 등 다양한 변수를 고려하여 팀 점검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분석표를 이용해 효율적으로 분석할 수 있으며 한눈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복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팅 결과가 실패로 나오면 분석표를 돌아보고 반성하며 부족한 부분을 메울 수 있는 복습이 필요합니다.
복습을 통해 이전과 유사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노하우를 축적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랫동안 리스크를 감수하는 베팅을 하면 어느 정도 감이 생기고 노하우가 생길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은 베팅으로는 일 등을 할 수 없습니다. 같은 베팅으로는 배당금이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효율적인 베팅은 아닙니다. 그러니 자신만의 노하우를 만드는 것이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농구입니다. 먼저 최근 평균 득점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농구 베팅에 있어서 먼저 체크해야 할 사항으로는 상대팀의 최근 평균 득점입니다. 역대 상대 평균 득점을 모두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시간 낭비이기 때문입니다. 시즌 중이라면 이번 시즌 상대 평균 득점, 시즌 투라면 지난 시즌의 상대 평균 득점을 참고하여 득점을 예상하시는 것이 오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주전의 출전 여부입니다. 농구는 주전의 싸움이 승부의 가장 큰 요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후보 선수들이 많다고 해도 주전이 빠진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부상 같은 이유로 경기에 주전이 빠져 있는가 항시 점검을 해야 합니다. 각 구단의 홈페이지만 잘 참고하여도 좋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기 일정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원정 경기를 할 경우에는 이동 거리가 먼 팀의 경기에 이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주말 같은 경우 연습 경기가 있을 때 이 현상은 더욱 커집니다. 이동 거리가 길면 체력 등 다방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항상 고려하여야 합니다. 특히나 비슷한 전력의 팀이라고 한다면 더 거리가 먼 팀의 득점대를 낮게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입문자들은 너무 승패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진정한 의미의 베팅은 여가 생활을 즐기듯 분석하는 재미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본인이 베팅하고자 하는 팀을 정했다면 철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대략 회차당 아홉에서 열 경기가 포함된 엔비에이의 경우에는 모든 팀을 분석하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거나 관심 있는 팀을 몇 팀 선정하여 집중 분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팀의 분위기, 선수 이적, 선수 부상, 홈 원정 승률, 경기 일정, 이동거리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베팅을 가능할 정도로 분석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특정팀을 여러 곳에 끼워서 베팅하는 습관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팀의 승리를 너무 확실한 나머지 조합 배당률을 높이려고 끼워 넣기식은 피해야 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팀의 분석이고 정확한 분석의 게임이 다섯 개만 있어도 좋은 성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제 베팅 노하우를 배웠으니 베팅을 하면서 경험을 해야겠죠. 베팅을 하기 전 저희 채널로 오시면 분산 베팅이라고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는 다수의 전문 분석가들과 그간 쌓여온 수많은 분석 자료와 팀 운영 상태를 기초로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문 분석을 토대로 수익방에서 무료로 제공하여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매번 정확한 정보를 드린다는 허위보다는 백 퍼센트 수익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수익은 정확한 팩트고 사실입니다. 커리와 함께라면 프로스포츠 베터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수익방 참여 방법은 영상 제일 하단 고정 댓글에 수익방 참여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수익방에서는 수익 창출을 위한 확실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전문 분석 커리였습니다.